계단을 올라가다. 階段を上がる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階段은 계단을 말하고 이 上がる는 올라가다, 오르다의 자동사예요. 근데 여기서 의문이 왜 앞에 목적어가 있는데 왜 자동사 上がる를 썼냐면 上がる의 주체는 내가예요. 그래서 내가 올라가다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자동사를 쓴 거예요. 그러면 이 階段은 뒤에 타동사가 뭐가 생략된 거냐면 이용하다가 생략된 거예요. 그래서 자세히 풀어서 얘기하면 계단을 이용해서 내가 올라가다 라는 의미입니다. 이해가 되시겠죠? 이 층에 올라가다는 어떻게 할까요? に階へ上がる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上がる의 주체는 내가니까 내가 이 층에 올라가다 라는 의미로 자, 上がる를 쓴 거예요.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가 올라가다. 이 올라가다 주체는 뭘까요? 그래서 엘리베이터죠. 그러면 이거는 エレベーターが上がる입니다. 그럼 주식이 오르다는 뭘까요? 오르는 주체는 주어, 주식이죠. 그래서 뭐죠? 株式が上がる입니다. 그러면 주식을 올리다는 뭘까요? 이거는 다른 단어예요. 그래서 株式を上げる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럼 성적이 오르다. 成績が上がる입니다.